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1월달 우리 양띠 여러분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도 계묘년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영업사업운도 들어있고 또 직장에서 승진운이라든지 아니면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도 들어오고 또 혼인문이 열리시는 분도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예체능 계통에 계신 분들, 전문직에 계신 분들, 사람 속에 내가 알릴 수 있고 내가 정체성을 밝힐 수 있고 사람 속에서 인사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합니다. 뜻하지 않은 좋은 일이 찾아올 수 있고 대운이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씩은 틀리겠지만 그래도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대운맞이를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1살 계미생분들, 21살 계미생분들이 운이 참 좋아요. 1월달 운에서는 내가 변동수, 변화수, 움직임수도 찾아오고 뭐 금전수 운에서도 열려있고 내가 외국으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열려있고 또 우리 21살 계미생분들이 내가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계획을 세워서 움직이면은 일 성사될 수 있는 기운이 높기 때문에 1월 달에 내가 어느 정도 계획을 세워서 움직이면 그 계획을 이룰 수 있는 운세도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21살 계미생분들이 1월달 운에는 변화, 변동, 움직임수, 금전의 운이라든지 또 주위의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또 굉장히 밝게 움직이실 수 있고 생활하면서도 또 나한테 좋은 일도 있고 힘들기보다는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달이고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래서 좋은 일 끝에 또 좋은 일이 생기고 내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21살 계미생분들은 내가 1년 계획을 잘 세워서 실천할 수 있는 이런 달입니다. 문서운도 따라와요. 뭐 자격증이라든지 시험운이라든지 이런 운세도 내가 합격할 수 있는 운이고 어느 자격증도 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33살 신미생분들, 33살 신미생분들이 1월달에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양띠분들이 운이 높게 들어오지만 우리 33살 신미생분들은 약간의 인간풍파도 들어오고 내가 몸수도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고, 그리고 또 먼 길 여행 가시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운세는 높이 들어와 있지만 요 1월달에는 매사를 좀 조심하고 가셔라 그럽니다. 사람 조심, 길 조심, 몸 조심 요게 따라오기 때문에 1월달에는 성급하게 변화를 주신다든지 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 주장을 너무 내세운다든지 아니면 내가 가족들하고도 내가 내 언쟁 때문에 트러블이 생길 수 있고 나한테 다툼이 따라올 수 있고 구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 1월 달에는 특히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수운에서는 안정을 찾아가고 매사 편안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도 내 심사가 마음이 괜히 조급하게 움직이면서 매사가 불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불안하고 마음 심리 상태가 조금 힘들면 사람들하고 맞부딪히면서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컨트롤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45살 기미생분들, 45살 양띠분들이 운세가 굉장히 높게 들어와요. 높이 들어오면서 직장에서 좋은 일도 있겠고, 뭐 또 직장에서 내가 사람들 속에서 흥승장구할 수 있는 이런 운세고, 내가 일을 하면서도 빛이 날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또 영업사업 하시든가 새롭게 뭐 일을 시작을 하시든가 하시면서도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면서 내가 움직여도 조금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도 나서주는 형국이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기 때문에 우리 45살 양띠분들은 내가 일을 추진하고 싶은 건 사람들하고 움직이면서 의견을 들어가면서 움직이는 것도 사람 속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직장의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이런 운세를 줘도 내가 변화, 변동을 줘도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운도 들어와 있고 변화, 변동운도 들어와 있고 내가 문서운도 따라오고 운에서는 높이 들어와 있지만 조금은 조심하셔야 될 게, 일찍 결혼하신 분들 요 부부간에 조금 소리가 날 수 있고 자손으로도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가족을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57살 정미생분들, 57살 정미생분들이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 틀리겠지만 대부분 성주운이 굉장히 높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 운으로 내가 중년의 운, 내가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짧게는 3년이고 길게는 10년지기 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성주를 꼭 잡고 가셔야 집안도 편안하고 자손도 편안하고 우리 대주기주님이 다 편안하고 집안이 편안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이 성주 좀 꼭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57살 정미생분들, 변화, 변동, 새로 시작, 투자. 운은 높이 들어와 있지만 내가 욕심을 냈다가는 조금 힘들 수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사람 말 믿고 투자를 한다든지 내가 욕심을 부려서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했다가 내가 내 풀에 내가 주저앉을 수가 있기 때문에 1월 달에는 특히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운세는 높이 들어와 있지만 1월 달에는 내가 조금 자중하면서 움직여라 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이라든지 투자, 투기라든지 내가 욕심을 과하게 부리고 내 욕심 채우려고 했다가는 괜히 내가 화를 입을 수 있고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1월 달에는 운세는 높이 들어와 있지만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고 주위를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57살 양띠 여러분들이 은근히 인간고력이 좀 많이 따라와요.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100%도 좋은 소리 못 듣고 주위 사람한테 내가 잘해줬어도 좋은 소리 못 듣고 인간고력이 조금 따라오기 때문에 매사에 1월 달에도 내가 조금 참고 지나가면 매사가 편안하지만 1월 달에 내 주장을 내세웠다가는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조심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69살 을미생분들, 양띠분들이 운세가 다 높이 들어오지만 우리 69살 양띠분들이 아홉수에 걸려서 딱히 과히 힘들게 막 다 부딪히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또 일이 승승장구로 일이 잘 풀리시는 분도 있어요. 운에서 아홉수에 걸렸다 그래서 괜히 낙심하지 마시고 일적으로 내가 생각지도 않은 새로운 게 일이 생길 수 있고 새로운 금전이 생길 수 있고 또 자손으로도 좋은 경사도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리고 문서의 변화 변동을 주고 내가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1월 달 운에는 내가 이룰 수가 있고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면 내가 거래처를 해서 직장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많고 나를 위해서 내가 챙길 수 있는 내 거를 챙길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금전수운에서도 찾아오고 매사에 조금 내가 안정을 찾아가고 사람 속에서 움직이면서도 내 자리매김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높이 들어와요. 하지만 몸조심 조금 하셔야 되겠어요. 내 몸수에 지병을 얻으실 수 있고 또 내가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아니면 장거리 여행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몸으로 저 괜히 힘들다 보면은 내 몸수에 괜히 무너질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건강 꼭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23년도 운에서는 운이 높게 들어와 있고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지만 그래도 1월 달에 내가 너무 욕심을 내든지 내가 크게 움직이려고 생각하시는 거, 변화를 주려고 생각하시는 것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투자, 투기 이런 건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